자, Ready!
파이팅!
오른쪽 코스! 삼 위 쟁탈전을 펼치는 드래곤즈 아이와 디스페이터 이모탈! 스매싱 구간에 들어섰습니다. 한치의 양보도 없는 막상막하의 승부! 과연 누가 살아남을 것인가? 자, 승부다! 박살내버려! 디스페이터 이모탈!
질 수 없지! 드래곤즈 아이! 안 돼!
지금이다! 날려버려라, 디스페이터 이모탈! 멋지게 스매시하는 디스페이터 이모탈! 정말 잘했어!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써 탈락하면 어떡해?
어? <laughs> 신이 네가 없으니까 할 맛이 안 나잖아. 괜히 재미도 없고.
한편 왼쪽 코스는 여전히 얼티밋 레니어스가 선두! 다른 초이카들도 각자의 라인에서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뒤처지네. 시간이 없어도 테스트 주행을 해볼 걸 그랬어.
그렇지 않아. 하다 보니까 점점 감도 잡히고 있고 부족한 부분들은 세팅으로 어떻게든 채울 수 있을 거야.
진짜 승부는 지금부터라고. 그 전에 날 방해하는 너부터 처리해주지.
그렇게는 안 될걸?
불꽃 튀는 치열한 승부 정말 굉장합니다!
다음 스매싱 구간에서 끝장내주겠다. 걸버린 리벤지 바이퍼 레볼루션!
이럴 수가! 얼티밋 레니어스 여기서 코스아웃됩니다!
얼티밋 레니어스! 저런 스킬에 당할 줄이야!
천흑호를 상대하는 동안 제시 녀석이 쫓아왔잖아. 스킬로 치고 나간 다음 끝장내버리자. 알젠텔레오 은빛 질주!
어?
<laughs> 알젠텔레오 리버스 레오 바이트!
멈춰! 블랙하울링 비스트!
자, 지금이다! 박살내버려!
안 돼!
<laughs> 넌 끝났어.
아니야, 아직이다.
뭐, 뭐라고?
그래, 정말 잘했어.
끈질긴 녀석.
어디다 한눈 파는 거야? 나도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되지.
디스페이터 이모탈, 알젠텔레오를 앞서 나갑니다.
이럴 수가. 알젠텔레오, 빨리 가!
A 구역에서 탈락한 초이카는 두 대, 살아남은 여섯 대의 초이카들 차례대로 B 구역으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현재 선두는 디스페이터 이모탈! 나머지 다섯 대도 거의 순위의 변동 없이 B구역에 있는 황남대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역시 up down 구간에서는 사륜구동 초이카들이 훨씬 유리하군요. 제피로스 리베로와 알젠텔레오가 치고 나옵니다. 하지만 만신창이가 된 블랙하울링 비스트, up down에서 힘을 쓰지 못하고 뒤처지고 있습니다.
앞 범퍼가 망가져서 속도가 안 나. 블랙하울링 비스트, 피트인 할 때까지 조금만 버텨줘.
좋았어. 여기서 단숨에 빠져나가자, 알젠텔레오.
그렇게는 안 될 거야.
뭐가 어째? 그렇게 나오겠다면 오른쪽으로 이동이다.
누구 마음대로 이쪽으로 오게?
오른쪽이 막혔다면
왼쪽도 좀 곤란한데.
이 녀석들이 니들 단체로 뭐하는 짓이야?
안 돼. 피트인까지 오래 못 버틸 것 같다. 좋아, 그럼 알젠텔레온 내가 데려가지. 블랙하울링 비스트, 비스트 대시 맥스! 너 뭐야?
하하, 밀어주니 고맙군. 그럼 나도 확 밀어버리면 되겠는데.
할 수 있을까? 제피러스 리베로, 제피러스 쉴드!
안 돼! 그만해!
하필 내 앞에 떨어지다니 운도 지질이 없지. 가라, 디스페이터 이모탈! 죽음의 천사!
이럴 수가. 내, 내 알젠텔레오가.
히히.
<laughs>
난 서세인을 맡을게. 넌 크리스틴을 맡아.
오케이, 알았어. 세팅 완료! 아, 성가시게 진짜. 확 밀어버려! 제피로스 슈퍼 드리프트! 계획이 물 건너갔네. 다음에는 반드시 끝내주겠어.
이번엔 제대로 되갚아주마! 바이퍼 훅 리벤지 파워! 베이모스 레거시 풀메탈!
스매시를 시도했지만 성공하지 못한 채 전시관을 나오는 초이카들, 숲속 코스로 들어갑니다. 그래, 끝까지 해보자고. 여기까지 온 이상 절대 안 봐줘. 이 레이스는 내 거야. 좋아, 해보자고.
반칙 같은 거 안 써도 내가 이겼네.
글쎄다, 그건 해봐야 알지.
가라!
가라!
디스페이터 이모탈 일 위로 골인! 이 위는 제피로스 리베로, 삼 위는 동시에 들어왔습니다!